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올해도 꾸준히 합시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이 평안을 줍니다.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하고 평안한 삶은 말씀을 듣고 확신 가운데 거할 때 누릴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전문가의 의견이나 다수의 의견이 옳은 줄 알고 따르지요. 기도해 보지도 않고 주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전문가의 생각이나 다수의 결정을 따르다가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하여 로마로 가는 길이 결정되었고 백부장과 군인들이 호송하였습니다. 당시 로마로 가려면 지중해를 통과하는 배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지중해는 겨울에 큰 바람이 불어 항해에 위태로울 수 있기에 바울은 화물과 배뿐만 아니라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칠 것 같으니 겨울이 지나서 가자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선장과 선주는 괜찮으니 갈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도 일단은 출항하자는 것이 다수의 의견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전문가와 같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하고 출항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선장과 선주는 한 번이라도 더 항해하면 그만큼 수입이 되기에 위협을 무릅쓰고라도 가려고 한 것인데 백부장은 그들을 더 신뢰하며 출발하였습니다. 배가 출발하고 얼마 안 되어 큰 광풍이 불어 배는 제멋대로 가게 되었고 계속 풍랑이 몰아치자 짐들을 바다에 버렸고 그래도 안 되니 나중에는 배의 기구들까지 버렸지만 구원의 여망이 없어 모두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고 안절부절하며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외쳤지요. 이십일 절입니다. 내 말을 듣고 떠나지 아니하였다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을 것인데 그러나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고 오직 배뿐이다. 왜냐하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다 너에게 주었노라 하였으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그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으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했던 것이죠. 바울은 어디에 있으나 하나님의 음성에 주파수를 맞추려고 하였습니다.
전문가나 다수의 의견보다 하나님 말씀이 더 확실하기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던 것이죠. 큰 광풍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낙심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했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곁에 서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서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할 것이니 같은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도 안전할 것이라는 말씀을 주었지요. 바울은 전문가나 다수의 의견보다 하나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는 안심하라고 외쳤던 것이지요. 바다 한가운데서 큰 광풍으로 구원의 여망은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말씀대로 살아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어디에 있어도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출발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음으로 평안과 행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하나님 말씀의 주파수를 맞춥니다. 다수의 의견보다 전문가의 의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올해도 행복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감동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말씀으로 인도하소서. 둘째, 영광의 주님을 사모할 마음을 주소서. 찬송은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경외하여 올해도 잘 되세요. 아멘.